에, 우리가 해외여행이나 이런 것도 좀 자제해야 되겠다. 뭐 웬만하면 팩스로 하고 대화 전화로 하지, 그 일일이 날아가서 하는 거 좀 조심해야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어려운 환경이 왔을 때는 이 환경이 음, 정말 우리한테 에, 음, 도선자는 뭐라고 그랬죠? 에? 에? 도선자는 시호적이죠. 그러면 도 나보고 악하다는 사람은, 나를 악하다고 하는 자는 시호사다. 그럼 우리가 우리가 이 사를 사와 적을 구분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코로나는 우리의 스승일까 적일까? 스승이야, 스승. 스승. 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스승이야. 이제 코로나가 오니까 어, 허경영을 더 많이 불러야 되겠죠? 네. 맞아, 안 맞아? 허경영을 코로나가 왔을 때 우리 허경영을 알리기가 좋아. 맞아, 맞아. 가는 데마다 이거 보세요. 뭐 그렇게 겁을 내. 허경영 부르면 되는데. 아, 이렇게 선전을 하면 이게 코로나 때문에 전국에서 부모들이 아들 학교 갈 때, 야, 너 허경영 불러. 누구한테 이야기하지 말고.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아들이 집을 나가가지고 어떤 사람을 만날지 알아. 어떤 여자를 만날지 알아요. 그죠? 어떤 식당 가서 밥을 먹다가 걸릴 줄 알아. 그러니까 나갈 때 허경영만 부르면 이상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국가에서 허경영을 부르라고 방송을 해줄까? 안 해줘요. 면역이 천배 만배 올라가는 허경영을 불러줄까? 안 부르겠지. <clears throat> 음. 보혜사라는 걸 할 때도 이게, 이게 스승사자 맞아 안 맞아? 여기도 스승사자 맞아 안 맞아? 코로나가 스승이야, 스승. 보혜사는 뭐 해주러 한다고 그래서?
우리 예수를 변호하러 오신 분이셔요.
내가 이거 마태복음 몇 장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지 알아요?
네.
응?
십이 장 삼
읽어봐.
에? 꽃다발이 있다고? 어. 꽃다발? 어, 가지고 오세요. 빨리 빨리 하고.
아, 선생님, <clears throat> 신인님 강의가 중단될까 해서 제가 말씀 안 드렸습니다.
어.
일단 늦게 하려고 그랬더니 지금 드려야 되겠네.
어, 그러세요.
<laughs>
꽃다발을 받아야 강의를 잘하지.
아유, 죄송합니다. 에, 충남 예산의 조경용 당원입니다.
네, 그래요. 아이고.
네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보혜사라는 것이 또 있다고? 또 가져오라 그래. 또 있어? 이걸 왜 뺏어가나? <laughs> 꽃다발을 나한테 줘봐야 할 거야. 이걸 다 뺏어가 버리네. 어, 꽃다발 없나? 어, 빨리, 어? 한번. 어, 그런데 왜 있다고 그래? 뺏기게 만들어. 어. 에? 응? <laughs> 변호사 할 때는 사자를 붙이죠? 선비 사자 붙이죠? 그런데 우리가 판사 할 때는 뭘 붙여요? 일사자 붙이죠. 검사 할 때 뭘 붙여요? 일사자 붙이죠. 그렇죠? 그렇잖아. 판사, 검사 이런 거는 전부 일사자를 붙이는데 변호사는 선비사자를 붙여. 왜 그럴까요? 뭐 백단지들한테 물어봐요. <laughs> 그지? 혹시 그래도 미련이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 아, 왜 이 변호사는 선비사자를 붙이고 교사는, 목사는, 응? 목사는 무슨 사자 붙이겠어요? 응? 스승사자를 붙이죠? 그럼 여기는 왜 이런 걸 붙이는데, 아, 왜 이 변호사는 선비사자를 붙일까? 변호사, 판사, 검사가 똑같아야 되잖아. 이게 계급이 정해져 있어요. 허경영은 보혜사 신인이죠? 네. 보혜사는 여러분의 스승이죠? 그러면 목사도 스승이란 뜻이죠. 그러면 교사도 스승이겠죠? 교사도 스승이죠. 그러잖아. 그러니까 사자를 붙이는데 변호사만 왜 이걸 붙일까? 사람이 억울하게 이 사람들이 검사가 기소를 하고 이 사람이 재판을 해서 징역 십육 년을 받은 애가 있었어. 소년이 징역 십육 년, 열여섯 살 문 애가 징역 십육 년을 받아가지고 감옥에서 십육 년 만에 나왔는데 검사 판사는 쏘아 넘어갔어. 십육 년을 때렸어.
이 나온 소년을 변호사가 추적을 한 거야. 그래가 걔가 무죄가 돼. 그래서 십육 년 만에 나와가지고 이 사람 변호사를 만나가지고 무죄가 됐어. 왜 그랬을까? 분명히 살인 현장에 그 꼬마가 지나가다가 목격을 했어. 경찰이 쫓아가서 신고를 했어. 그 애를 범인으로 만들어버렸어. 그, 그 당시 죽이던 사람은 도망을 가버렸어. 본 사람은 애뿐이야. 얘를 두드려 패가지고 협박을 하니까 불어버린 거야. 부모가 가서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소용이 없네. 경찰 앞에 얘는 지가 죽였다고 얻어 터지니까 무서워서 사인을 다 해버렸어. 걔가 십육 년을 감옥에 살다가 나와가지고 너무 억울하니까 변호사를 만났는데 이 변호사가 무죄를 해주고 그 범인이 체포됐어. 신기하죠? 그러니까 변호사는 선비야. 선비사자야. 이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는 사자가 붙어. 일사자가 붙어. 이 사람은 사명으로 뛰는 사람이야. 변호사는 사명감이 있어야 돼. 그래 안 그래? 변호사가 돈 보고 뛰면 일사자가 붙어야지. 그렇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변호사를 예사로 보면 안 돼요. 이 사람들은 판사가 재판을 잘못할 수 있어요. 검사가 그렇게 올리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절에도 어떤 스님이, 유명한 스님 있죠? 스님 이름이 뭐지? 응? 효봉 스님. 아니 재판에서 사형을 내려서 사람이 죽었어. 나중에 범인이 잡힌 거야. 근데 이 사람이 판사하는 동안에 잡혔어. 이 판사가 어떻게 돼? 옷 벗고 중이 돼버렸어. 그 사람이 효봉 스님이야. 이런 억울한 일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이 세상에는 엄청난 억울한 일이 있는데 그때 이 사자는 이 사자가 될 수는 없어. 스승, 스승도 이 사람을 구해주나 안 구해주나? 못 구해줘요. 변호사라야 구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의로운 변호사라고 하는 거지. 여기 앞에는 의가 붙어요. 어? 의가 붙어 마땅하다. 알겠죠? 그러니까 요새 이 변호사가 흔들려 버리면, 돈에 끌려다니면 그 나라는 변호해 줄 사람이 있나?
없습니다.
여러분 변호해 줄 사람이 있나? 목사도 도예사도 변호해 주기가 곤란해. 맞아 맞아. 뭐 인간 세상에 내가 일일이 그 변호해 주러 다니나? 신인이? 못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변호사라 이 사람들이 중심을 잃어버리면 세상은 혼돈 시대가 오는 거예요. 알겠죠? 내가 왜 이 말을 하냐면은 여기 스승사자가 나와. <laughs> 알겠죠? 여기도 스승사자. 스승들이 해결할 수 없는 거를 누가 해결해? 변호사가 해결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어, 변호사는요, 공공칠 싼더볼 작전하고 비슷해요. 추적하면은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변호사는. 그래서 변호사는 공의가 있어야 돼. 정의감이 있어야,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알겠죠?
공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래간만에 사자들 가지고 내 <laughs> 사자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즉 세 사람이 걸어가면 스승이 있는데 이 사는 차원이 높은 것들이지. 교사나 이런 거는 원천적으로 이런 일이 안 생기, 변호사가 개입 안 되게 하는 게 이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 말만 들으면 변호할 일이 있나? 없는 거야. 이 사람은 원천을 차단해 주는 사람들이죠. 저 훌륭한 교육을 받은 대로만 하고 목사가 가르친 대로 하고 성녀가 가르치는 대로 해버리면 무슨 변호를 받겠노? 그죠? 안 받는 거를 예방해 주는 차원에 있고, 이 지상에 이미 내려오면은 이 사람들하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들은 주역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그죠? 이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가 <clears throat> 아무리 착한 사람의 마음도 아무리 착한 사람의 마음도 업이 만들어내는 마음이야. 맞죠? 업심이라. 업이 있으니까 마음이. 여러분이 업이 없으면은 지금 앞에 내가 보일까? 안 보이겠죠? 네. 여러분들이 보고 저게 허경영이다 이렇게 보는 그것도 업심이야. 여러분들의 진심이 아니란 말이야. 알겠죠? 말하자면 여러분들은 업심으로 나를 보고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왜 업심으로 보고 있냐? 뭡니까? 에이비씨죠? 그러면 이게 뭐죠? 십삼이 돼버려. 이걸 가로로 보면은 뭡니까? 에이비씨야. 맞죠? 이걸 옆으로 볼 때는 얼마, 뭐야? 세로로 볼 때는 에이비씨, 가로로 볼 때는 십이, 십삼, 십사. 그럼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십삼이 맞는 거야? B가 맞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거는 남편이 보는 눈이야. 이거는 아내가 보는 눈이야. 싸움 일어나, 안 일어나? <laughs> 끝이 없어, 끝이. 이게 부부싸움의 시초야. 알겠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보는 눈이 말이야. 위에서만 봐요. 이건 보는 눈이 옆에서만 봐. 그러면 이게 십이, 십삼. 아, 여보, 이게 십삼이 맞는데 왜 B냐 이거야. 요거는 자기들 마음속에만 있어. 그래, 안 그래? 요거는 자기들 마음속에만 있겠지. 그러죠? 그러니까 이걸 비 십삼 자라고 그러고 남편은 B자라고 그래. 그래, 왜 그러냐 그러니까 요렇게 써봐. 남편이 써. 요거는 마누라는 요렇게 쓰는 거야. <laughs> 그러면 어느 게 맞을까?
맞는 게 있어요? 아, 그런데 이게 또 교, 교, 교상한 거는 이름은 A자가 또 고상하게 써놨어요. A자를 요렇게 써놨어. 그런데 여기는 또 사각형이 있고 여기는 원형이 있어. 천부인이야 또 이게. <laughs> 아, 요렇게 보면 또 이게 또 천부인이네. 그러니까 차원이 높은 데서도 한 단계 높은 사람이 볼 때는 아, 이놈은 이게 A가 천부인이야, 천부인. 맞아, 맞아요. 삼각형이 되는 거야 이게. 아니 이게 이게 천부인이 돼버려 이게. 그죠? 아, 이래가 이게 단군의 얼굴이 돼버려. 맞아, 맞아요. 아, 이게 단군이 되는 거야. 말하자면 천부인이 돼버려. 그런데다가 요놈은 또 요거는 또 보름달이야. 아니, 보름달이 아니지. <clears throat> 요거는 또 요달이야. 그죠? 요놈은 또 약간 가늘은 거예요. 그래 안 그래? 요놈은 또 금음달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요거는 또 달이 돼버리네. <laughs> 그러겠죠? 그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야. 이게 C가 아니고 달이라는 거야. 그래 이걸 가지고 각자 싸움이 붙으면 해결이 날까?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어. 이게 사람의 보는 눈에 이거를 수사관 판사가 판사가 이거를 재판하는 판사가 있었다. 이걸 주장하는 검사가 있었다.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이거 말이야 기가 막힌 거야 이게 재판 자체가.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정확하게 알아내는 게 변호사야. 변호사 맞죠? 어, 그러니까 변호사의 책무가 굉장히 무거운 거야. 그러니까 변호사는 그 사람, 그 어린애를 구해, 그 어린애가 억울하다는 걸 알기 위해서 과거 조사도 하고 자기가 무슨 탐정처럼 몰래 남의 집에 가서 조사도 하고 막 그럴 수 있죠. 그 경찰이 의뢰하면 해주나? 안 해주는 거야. 변호사가 A급 수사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변호사는 권총 차고 다니지도 못하는데도 수사를 해야 돼. 몰래 알아내가지고 진리를 자기의 옳고 그런 걸 밝혀져 안 밝혀져? 그렇겠죠? 그래서 이 사회는 보는 각도에 따라서 판사의 시선과 검사의 시선은 상충하죠. 서로 싸우죠. 어, 그리고 여기 또 경찰의 시선도 달라요. 그죠? 그러니까 각 보는 각도마다 너무 차이가 있어. 그래서 우리는 코로나를 보는 이 방법, 왜 내가 코로나를 앞에서 썼을까요? 아는 사람. 또, 또 백단이들이라 또 알 수가 없네. 검색 순위가 일 위에 올라가야 돼. 코로나를 많이 검색하는 때잖아. 그러니까 많은 제목을 붙이고 싶어도 코로나를 먼저 붙여야. <laughs> 그러니까 강의하는 사람은 그냥 강의하는 게 아니야. 세상을 훤히 보고 강의를 하는 거야. 뭐 한마디 던지니까 뭐 그게 그냥 아이고 할 말이 없어서 던지는 게 아니라 다 이게 인간들에게 접근하는 방법도 달라. 가지각색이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능이 낮은 자가 강의 잘하는 사람이 없어. <laughs> 유튜브가 일억 조회가, 일억이 조회가 넘고 십억이 좀 있으면 될 거야. 그럼 나중에 칠십억이 될 때 있겠죠? 어, 그런 사람이 강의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신인은 이 코드 하나 잡는 것도 그냥 잡는 게 아니야.